장입니다. 사도행전 11장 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1장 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1절부터 10절까지 혼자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11절부터 교독합니다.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들었더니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에 할례자들이 비난하여 이르되 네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하니, 베드로가 그들에게 이 일을 차례로 설명하여 이르되 내가 욥바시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환상을 보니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내 귀에 매어 하늘로부터 내리어 내 앞에까지 드리워지거늘 이것을 주목하여 보니 땅에 네 발 가진 것과 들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보이더라. 또 들으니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하거늘 내가 이르되 주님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거나 깨끗하지 아니한 것은 결코 내 입에 들어간 일이 없나이다 하니, 또 하늘로부터 두 번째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에 모든 것이 다시 하늘로 끌려 올라가더라. 성령이 내게 명하사 아무 의심 말고 함께 가라 하시매 이 여섯 형제도 나와 함께 가서 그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가 너와 네 온 집이 구원받을 말씀을 내게 이르리라 함을 보았다 하거늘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함께 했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 통해서 비난을 찬양으로 바꾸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져서 두꺼운 이불을 덮고 잡니다. 제 잠자리는 창가 옆이어서 기온이 떨어지는 날에는 외풍이 들어와 살짝 춥습니다. 어젯밤에도 날씨가 추웠는지 바람이 솔솔 들어왔지요. 그래서 이불을 머리끝까지 올려 덮었습니다.
이불을 머리끝까지 올려 덮으니 이불 밖으로 발이 튀어나왔습니다. 발이 시려워 이불로 발을 가렸더니 이제 이불이 내려와 얼굴이 시려웠지요. 이불을 끌어올리면 발이 시렵고 내리면 목이 차갑고, 그래서 아내에게 한마디 했습니다. 내가 키가 큰 것 같아. 아내가 재밌다고 웃었습니다. 왠지 아내의 웃음에는 즐거운 웃음이 아니라 내가 키가 작은 것에 대한 비웃음의 웃음처럼 들렸습니다. 제 키는 고2 때 멈췄습니다. 그때는 제 키가 딱 평균 키였는데 지금은 한국 남성의 평균 키가 높아져서 이제 저도 평균보다 작아졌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자녀들은 누구를 닮았는지 키가 평균치를 넘었습니다. 성장기 자녀를 둔 부모는 자녀의 키에 관해 관심이 많습니다. 모든 부모의 바람은 자녀들이 부모보다 더 크게 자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자녀를 일찍 잠자리에 들게 하고 우유도 많이 마시게 하며 먹고 싶은 게 있으면 아끼지 않고 공급해 줍니다. 그래서 그런지 요즘 청소년들을 보면 대부분 키가 굉장히 큽니다. 저희 자녀들이 이제 키 성장이 멈췄습니다. 자녀들의 키 성장이 멈추면 부모의 역할이 다 끝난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부모로서 아직 자녀들을 성장시켜야 하는 부분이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그것은 보이지 않는 영역의 성장, 곧 마음과 생각의 성장입니다. 자녀들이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새로운 환경이나 새로운 사회로 진출합니다. 그러면 자녀들은 새로운 사회에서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어려움이나 난관에 부딪힙니다. 사회에서 겪는 어려움은 학창시절 학교에서 겪었던 어려움과는 차원이 다른 어려움입니다. 그래서 자녀들은 처음 겪는 어려움에 당황해하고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요즘 제가 자녀들에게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마음의 성장입니다. 어릴 때는 키 성장에 집중했다면 이제는 마음 성장에 집중해야 한다고 하는 것, 이것이 요즘 제가 자녀들에게 가르치는 내용입니다. 새로운 환경에 가면 새로운 문제들을 만납니다. 그러나 새로운 곳에서 만난 어려운 문제들은 대부분 마음이 성장하면 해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문제가 사라져서 해결되는 게 아니라 마음이 그 문제를 받아들일 수 있을 정도로 자랐기 때문에 해결되는 것입니다. 문제는 사라지지 않았지만 마음이 성장했기에 그 문제가 더 이상 힘들지 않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이건 키가 자라는 원리와 같습니다. 이전에는 쌀 한 가마니 드는 것도 힘들어했던 아들이 키가 자라면서 쌀 한 가마니 정도는 아무렇지 않게 들어올립니다. 마음 성장도 이와 같습니다. 마음이 성장하면 이전에 힘들었던 문제가 더 이상 힘들지 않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어떤 문제로 힘들어하면 그때가 마음과 생각을 성장시킬 좋은 기회라고 가르쳐줘야 합니다. 마음이 자라지 않으면 어떤 환경에 가도 힘듭니다. 마음이 자라야 합니다. 마음이 자라면 힘들었던 것이 더 이상 힘들어지지 않는 일을 겪게 되는 거죠. 그래서 힘든 순간을 잘 견디고 버티고 믿음으로 이겨내면 마음도 자라고 생각도 성장합니다. 자녀의 키가 아빠의 키를 따라잡았다고 해서 그 아들이 다 성장한 게 아닙니다. 마음도 함께 성장해야 진짜 어른으로 성장한 겁니다. 그래서 자녀가 성장해야 할 것은 육체의 성장뿐 아니라 마음의 성장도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교회의 성장도 두 가지 영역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하나는 보이는 성장, 곧 외형적이고 물량적인 성장이 있어야 합니다. 또 하나는 보이지 않는 성장, 곧 성도들의 마음 성장이 있어야 합니다. 이 마음 성장은 믿음 성장 또는 신앙 성장을 의미합니다. 교회가 건물이 크고 성도 수가 많으면 다 성장한 것입니까? 그렇지 않지요. 그것만으로는 성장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교회 안에 새로운 갈등이 찾아왔을 때 성도들이 그걸 소화시킬 수 있는 마음이 갖춰져야 그게 진짜 성장한 것입니다. 자녀들이 몸만 컸다고 해서 어른이 아닌 것처럼 교회도 덩치가 크다고 어른 교회는 아닙니다. 자녀가 정신이 자라고 생각이 깊어지며 마음이 넓어야 어른이듯 교회도 성도 개인의 믿음과 마음과 생각과 신앙이 자라야 그 교회가 어른스러운 교회가 됩니다. 한 달 전 수요예배 설교 때 건강한 교회에 관한 개념 정리를 말씀드렸습니다. 건강한 교회란 갈등이 없는 교회가 아니라 갈등을 평안으로 바꾸는 교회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갈등이 있다고 해서 나쁜 교회라 단정 짓는 것은 옳지 못합니다. 이 세상에 갈등 없는 교회 없고 문제 없는 교회 없습니다. 어떤 교회든 갈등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갈등을 평안으로 바꿀 수 있는 힘이 그 교회에 있다면 그 교회는 좋은 교회입니다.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다고 다양한 사람이 모인 교회인데 어찌 그 교회에 문제가 일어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교회에 문제가 일어나도 그 문제가 분열이나 상처로 귀결되지 않고 평안으로 종결된다면 그 교회는 건강한 교회이고 그런 교회가 또 부지런히 성장해 갑니다.
갈등을 잘 소화시켜 평안으로 바꾸려면 그 교회 성도의 개인의 신앙이 좋아야 합니다. 성도의 마음이 자라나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교인들의 마음이 넓어야 교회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를 성숙하게 처리합니다. 교회의 성장을 가늠하는 기준은 건물 크기가 아니라 교인의 마음 크기입니다. 성도의 마음이 작으면 작은 문제도 크게 불거집니다. 그러나 성도의 마음이 크면 큰 문제도 아무것도 아닌 게 되어버리지요. 교회에서 일어나는 많은 문제들, 마음이 자라면 그 모든 문제들은 쉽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아름다운 교회가 되려면 우리 개개인이 성장해야 합니다. 우리 마음이 자라고 생각의 폭이 깊어지며 믿음과 신앙이 성숙해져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교회가 규모와 상관없이 어른스러운 교회, 성장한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예루살렘 교회는 성숙한 교회입니다. 2절에 보니 예루살렘 교회에 갈등이 일어났습니다. 교인들이 고넬료 집을 방문한 베드로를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유는 베드로가 이방인과 함께 식사하며 교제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가 이방인 고넬료와 교제한 내용은 사도행전 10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베드로가 기도 중에 성령님의 지시를 받고 고넬료 집을 방문했습니다. 이방인 고넬료 집에 방문하여 말씀을 전하자 고넬료와 그와 함께했던 사람에게 성령님이 임하셨습니다. 이방인에게 성령이 부어지는 것을 보고 베드로를 비롯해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들이 매우 놀랐습니다. 베드로는 이방인에게 성령이 부어지는 것을 보고 고넬료에게 세례 베풀기를 주저하지 않았지요. 세례를 베풀었다는 것은 베드로가 이방인을 형제로 인정했다는 뜻입니다. 고넬료가 베드로에게 며칠 더 묵기를 기대했고, 그래서 베드로는 고넬료 집에서 머물면서 성도의 교제를 이어갔습니다. 문제는 베드로가 이방인 집에 머물렀다는 이 소문이 예루살렘 교회에 전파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유대인이, 그것도 교회 지도자가 할례받지 않은 이방인과 교제했다는 것은 예루살렘 교회로서는 용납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리스도인이 되었어도 아직 유대교적 관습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교인들은 이방인이 복음을 듣고 세례를 받으려면 먼저 할례를 받고 유대교로 개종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유대교로 개종하지 않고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율법을 어기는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이방인에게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그들과 함께 식사까지 했습니다. 그 식사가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일 수 있는데도 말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예루살렘 교회에 오자마자 사람들은 베드로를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성령 충만한 교회, 부흥의 역사를 경험하고 있는 교회에 서로를 향해 비난하고 비판하는 갈등의 문제가 생기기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18절 결론 부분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서로 비난하고 비판하던 교회가 마지막은 어떤 모습입니까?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모습으로 변화되지 않았습니까? 예루살렘 교회는 서로 비난했던 교회가 마지막은 찬양하는 모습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모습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런 교회의 모습이 성숙하고 아름다운 어른스러운 교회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갈등이 일어났지만 그 갈등이 분열로 그리고 다툼으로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잠깐의 갈등은 있었지만 그 갈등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종결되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성숙하고 어른다운 교회인 이유가 바로 이런 모습 때문입니다. 우리 고흥서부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갈등은 없을 수는 없으나 갈등이 일어날 때 갈등의 끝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결과가 되어야 합니다. 어떤 문제든 교회에 들어왔다면 그 문제가 디딤돌이 되어 하나님을 더 많이 찬양하는 교회로 거듭나야 합니다. 그런 교회가 될 때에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요, 성장하는 교회이며 그리고 어른다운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루살렘 교회가 어떻게 비난을 찬양으로 바꿀 수 있었을까요? 이 예루살렘 교회의 비결을 보면서 성숙한 교회가 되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지 두 가지 교훈만 찾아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교회는 교회가 성장하려면 교회가 비본질적인 문제로 다투지 말아야 합니다. 이 내용은 우리가 너무 자주 들어서 식상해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교회의 주된 갈등의 원인을 보면 대부분 본질적인 문제 때문이 아니라 비본질적인 문제 때문일 때가 많습니다. 우리 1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들었더니. 예루살렘 교회에 전파된 소문은 1절 말씀을 보니 어떤 소문이었습니까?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사도행전의 저자 누가가 1절에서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는 내용을 기록한 이유가 있습니다. 누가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은혜의 사건을 강조한 것입니다.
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이 유대교로 개종하지도 않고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는 것은 그 당시 교인들에게는 세계관이 바뀌는 놀라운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누가는 1절의 내용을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에게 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방인들에게 놀라운 은혜와 놀라운 기적을 베풀었으니 이 소문을 듣고 함께 하나님께 기뻐하며 찬양하자. 이것이 누가가 원하는 의도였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교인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3절에 보니 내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분명 교회에 전파된 소문은 이방인에게도 성령이 임했다는 놀라운 소식이었습니다. 그러나 교인들은 그런 내용에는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교인들은 다른 것에 주목했습니다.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해졌다고? 누가 전했는데? 베드로? 베드로가 이방인과 만났다는 거야? 베드로가 거기를 왜 간 거야? 며칠 동안 머물면서 식사도 함께 했다고? 아니, 어떻게 그럴 수 있지? 고넬료는 이방인이잖아. 예루살렘 교인들은 성경이 주목하는 것과 전혀 다른 것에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이방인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부어주신 그런 하나님의 은혜와 차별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성경 1절에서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서 누가는 하나님과 하나님을 함께 찬양하자고 좋은 소문을 예루살렘 교회에 전했는데 교인들은 베드로가 이방인을 만났다는 사실에 더 주목했습니다. 그것을 비난한 겁니다. 성령이 임했습니다. 인간 취급받지 못했던 죄인이 성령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인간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크고 놀라우며 영원하고 무한대였습니다. 이것만으로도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가 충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교인들은 고작 먹는 것 때문에 베드로를 비난했습니다. 먹는 것이, 함께 먹는 것이 성령을 받는 일보다도 더 중요한 일입니까? 교회가 위태로워지는 이유는 비본질적인 문제로 다투기 때문입니다. 아직 어린아이의 신앙을 가진 교회는 본질적이지 않은 문제로 다툽니다. 먹는 것, 입는 것, 또 다른 사람과 내가 친한 사람이 다른 사람하고 친한 것, 저 사람이 누구와 함께 밥을 먹는지, 이런 문제가 교회의 갈등의 원인이 되어버립니다. 그러나 성숙한 교회, 어른스러운 교회는 비본질적인 것은 모두 양보합니다. 그런 것을 문제 삼지 않습니다. 제가 사역했던 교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화요일 아침에 출근을 했더니 옆자리에 앉아 계신 부목사님이 기분이 별로 좋아 보이지 않았습니다. 왜 그러냐고 물었더니 어떤 교인이 자기를 보고 목사가 배가 불뚝 나왔다고 그걸 가지고 뭐라 했다는 겁니다.
목사가 배가 불뚝 나와서 세상 아저씨처럼 생겨서 은혜가 안 된다는 것이 이유였습니다. 사실 제가 보아도 그 목사님이 면도를 하지 않으면 산도적같이 생기긴 했습니다. 거기에 허름한 면티를 입으면 배가 더 튀어나와 보였지요. 그런데 배가 나온 걸 어쩌라는 겁니까? 옷이 많은 분도 아니었고 예배 때 그렇게 면티를 걸치고 예배드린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생긴 외모가 왜 은혜가 되고 안 되고의 문제가 될 수 있습니까? 그 목사님은 이해할 수 없다면서 마음 상해 하셨습니다. 이것이 문제가 됩니까? 그 사건 때문에 제가 운동을 열심히 하는 건 아닙니다. 목사가 되어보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할 때가 있습니다. 살이 찌면 사람들이 편한가 보다 생각할까 봐 걱정이고, 살이 빠지면 교인들이 괴롭힌다고 이야기할까 봐 걱정입니다. 울면서 기도하면 누가 힘들게 하나라고 교인들이 생각할까 봐 걱정하고, 너무 웃고 다니면 힘든 일을 겪은 성도가 나를 보고 이질감을 느끼지 않을까 싶어 걱정합니다. 이런 문제는 신앙생활 하는데 전혀 문제될 것도 아닌데 신기하게도 교회는 이런 비본질적인 문제로 비난하고 비판할 때가 있습니다. 비본질적인 문제로 마음 상해하고 시험에 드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스스로 비본질적인 문제에 더 집중하는 경향이 있지요. 우리는 비본질적인 문제에 집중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어떤 역사를 행하셨는지에 주목해야 합니다. 오늘 교회에 아무개 집사님이 어떤 옷을 입고 왔는지를 보지 말고 그 집사님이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를 봐야 합니다. 오늘 목사가 설교하면서 문법이 몇 개나 틀렸는지, 말을 몇 번이나 더듬었는지 이 개수를 세지 말고 하나님께서 부족한 사람을 통해 어떤 말씀을 전해주셨는지 거기에 주목해야 되는 것입니다. 교인들이 비본질적인 문제에 집중할수록 교회는 퇴보합니다. 우리 교회가 어른답게 성장하려면 비본질적인 문제로 다투지 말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사건에 집중하며 찬양하고 영광 돌리며 감사하며 예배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교회가 성숙한 교회가 되려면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도록 해야 합니다. 예루살렘 교인들이 베드로를 비난하자 베드로는 그동안 있었던 모든 일들을 차례대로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한편의 설교로 또 한편의 간증을 들려준 것입니다. 5절부터 16절까지는 사도행전 10장에서 베드로가 경험한 내용을 그대로 전달한 내용들입니다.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에 더하지도 않고 감하지도 않은 상태 그대로를 교인들에게 전달했습니다.
베드로는 말씀을 전할 때 자기를 비난하는 사람들을 미워하는 감정을 설교에 담아 말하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는 비난하는 사람들 앞에서 말씀을 전할 때 친절했고 평온했으며 겸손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일을 자세히 이해되도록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 교인들의 반응이 어땠습니까? 18절에 보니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교인들은 처음에 잠잠했습니다. 잠잠했다는 것은 비난을 멈췄다는 뜻입니다. 비난을 멈춘 것에 그치지 않고 모든 교인들이 하나님께 영광의 찬송을 올려드렸습니다. 놀라운 변화 아닙니까? 교인들이 하나님께 영광의 찬송을 올려드렸다는 것은 베드로의 설교 한편에 지금까지 수천 년 동안 고수해왔던 할례에 관한 법을 내려놓았다는 것입니다. 설교 한편에 자신들의 편견과 고정관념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인정하고 받아들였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이렇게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교회였습니다. 비난이 갈등과 다툼으로 이어질 뻔했는데 베드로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베드로는 비난을 비난으로 응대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응대해 줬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베드로를 비난하는 사람들이 베드로의 설교를 들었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자신이 비난하는 사람의 설교는 사람들이 잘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자기 기준에 저 사람은 법을 어긴 사람인데 위법한 사람이 설교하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을 수 있겠습니까? 일반적으로 오늘날 한국교회에서는 보기 힘든 모습입니다. 미운 사람이 전하는 설교에 사람들은 귀를 막아버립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교인들은 베드로의 설교를 귀담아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손가락질하며 베드로를 비난하고 비판했는데 베드로가 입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자 모두 귀를 세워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해 들었습니다. 말씀을 듣고 아멘하며 잠잠해졌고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교회에 그리고 개인의 마음에 살아 역사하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베드로가 자기의 설교에 감정을 실지 않은 것도 대단하지만 말씀을 듣는 교인들의 태도가 더 은혜롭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귀에 들리면 그 전하는 자가 누구건 상관없이 아멘하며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이 예루살렘 교회의 힘입니다. 예루살렘 교회에는 여러 번 문제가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문제가 금방 해결되지 않았습니까? 이유는 문제가 있을 때마다 초대교회는 말씀으로 돌아갔기 때문입니다. 신앙의 기본기를 붙들었습니다. 문제가 생길 때마다 말씀과 기도하며 교회를 말씀의 반석에 굳건히 세우고자 했습니다. 사람의 생각과 편견, 사람의 전통과 모든 선입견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이 교회를 지배하도록, 하나님의 살아있는 역사하는 그 말씀이 성도의 마음과 생각을 다스리도록 허락해드렸던 것입니다. 그러니 갈등이 생겨도 금방 봉합되었습니다.
16절에 보면 베드로의 고백입니다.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이 16절의 말씀은 사도행전 10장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베드로가 고넬료에게 말씀을 전하자 성령이 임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예수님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주님의 말씀이 눈앞에 현상으로 드러나는 것을 목격했던 것입니다. 아, 이 장면, 고넬료에게 성령이 임하는 이 장면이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말씀이었구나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고넬료에게 세례 베풀기를 주저하지 않았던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하신 것이 눈으로 나타났으니 어찌 세례를 베풀지 않을 수 있겠는가 하는 마음으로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베드로가 하마터면 고넬료를 밀쳐낼 뻔했습니다. 너는 이방인이니 너와 상종하지 않겠다 밀어낼 뻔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떠올라지자 베드로는 고넬료를 형제로 받아들였습니다. 베드로의 마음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의 다스림을 받고 있는 겁니다. 18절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예루살렘 교인들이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 전에는 이방인과 함께한 베드로를 비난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듣고 난 뒤에는 이제는 안목이 달라졌습니다. 아, 이방인에게도 하나님께서 생명 얻는 회개를 부어주셨구나 라고 마음이 달라졌습니다. 말씀을 듣기 전에는 베드로를 비난했는데 말씀을 듣고 난 이후에는 자기의 잘못된 생각을 내려놓고 마음을 바꾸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보이는 겁니다. 그 전에는 비본질적인 것만 보였는데 말씀을 들으니 이제는 본질적인 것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의 길을 바르게 인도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했습니다. 그러니 교회 안에 생겨난 문제가 해결이 되었고 베드로의 마음도 말씀의 지배를 받고 말씀을 듣는 교인들의 마음도 말씀의 역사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이 교회가 비난이 찬양으로 바뀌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교회와 그리고 그 성도는 변화와 화목과 성장을 경험합니다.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기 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인하여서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되어도 말씀의 힘으로 그 문제를 봉합해가는 건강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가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목사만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게 아니라 모든 교인들이 말씀을 가까이 하고 묵상하고 말씀을 통독하면서 우리의 심령이 말씀의 지배를 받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교회가 말씀의 반석이 굳건히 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의 갈등이 찬양으로, 비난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모습으로 변화되는 기적을 체험하는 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